오늘 성취될 말씀은 시편 1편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우리 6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선교 가정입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이 선교하시는 하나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 말씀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근원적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저희가 선교 대회를 진행하였고 이번 주가 저희가 선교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선교 가정입니다. 개인이 선교를 한 번, 두 번은 갔다 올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교회 방향 속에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선교의 불을 밝힌다는 거는 인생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최고의 선교사로 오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승천하실 때 명령이자 부탁이 이 선교였습니다. 우리가 선교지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선교지에서 선포된 말씀이 다시 또 나의 삶의 선교 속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어느 나라 선교 갔다 그리고 우후 갔다가 또 며칠 만에 갔다 오면 다 잊어먹고 또 우리가 현실로 돌아오는데 원래 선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선교는 동시 개념이지만 또 순차적인 부분도 있거든요. 그때 선포된 말씀이, 선교 때 선포된 말씀이 다시 하나님은 내 삶을 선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삶의 선교 속에 우리가 가는 선교사로 우리가 그 영원한 영생, 영원한 생명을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편 이 말씀 이 안에는 놀라운 우리의 삶의 선교의 부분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은 기념일이 많습니다. 이번 주일이 우리가 또 다음 세대 우리가 어린이 주일이고 우리가 또 그루터기 데이잖아요. 우리 자녀들, 우리 후대들을 어떻게 말씀 안에 세울 것인지, 그리고 오늘이 어버이 또 날이잖아요. 그리고 또 스승의 날이 있고 부부의 날이 있고, 이 5월은 하나로 말하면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의 육신의 혈적으로 이어진 가정을 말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시 하나님의 가정으로, 선교 가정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할 때 미쳤다고 소문이 났을 때요, 어머니와 육신의 어머니와 그의 형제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말을 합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다고. 그때 누가 내 어머니이며 누가 내 형제냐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다시 영적인 골육으로 우리가요 새롭게 가져지는 공동체 가정으로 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육신의 동생들인 남동생들한테 맡기지 않았어요. 그 십자가 앞에, 그 고난 앞에 서 있는 사도 요한에게 너의 어머니라, 내 어머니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꼭 내 골육으로, 나를 낳는 그 골육으로 우리는 우리의 가족이 정해지지 않아요. 우리는 이 교회 안에 영적인 공동체이고 영적인 골육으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 후대와 그리고 지금 우리 영적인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 그 모든 거를 아우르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선교, 세계 선교 대회, 선교 또 주일, 그리고 우리가 오늘 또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나에게 부모님이 안 계신다면 나 영적인 부모와 그리고 또 영적인 스승, 육신의 스승도 필요하고 모든 부분을 다시 한번 인력의 만남을 환산하시기 바랍니다. 인력의 만남이죠. 모든 부분이 인력의 만남입니다. 부부도 친구도 내가 선택할 수 있지만 부모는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10계명 중에 5계명의 축복이 들어가지요. 네가 이 땅에 네 부모를 공경할 때 장수하고 내 생명이 길이 기는 이 부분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오늘 기도할 때 내 인생이 또 바뀌는 기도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소대지 일은 말씀으로 세우는 다음 세대, 우리 후대들을 말하는 거죠. 말씀으로 세우는 우리 다음 세대와 그 다음에 소대지 2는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선교 가정입니다. 우리가 후대와 부부가 세워져서 후대와 그 다음에 이 가정이, 가정 안에 부부와 후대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인데 이제 우리는 선교 가정으로 새롭게 우리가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서 소대지 1에 말씀으로 세우는 다음 세대는 1, 2절 말씀을 근거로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자. 그래서 우리 세상 말에도요, 참 저 사람 복이 많다 이렇게 표현해요. 참 복이 많다. 인복도 많고 재물복도 많고, 땅의 복은 딱 그거죠. 재물복이 많고 인복이 많다고, 복이 많다고. 어르신들은 그런 말을 많이 쓰더라고. 참 니는 복이 많은 자라고. 우리는 만생전부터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늘의 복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요, 시시한 땅의 복, 뭐 그런 오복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차원이 다른 예수 생명으로 우리가 다시 거듭나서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를 가는지 아는 자지요. 적어도 나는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를 가야 될지를 아는 인생의 방향이 있는 자. 이거 복이죠. 아, 이빨 잘난 그 오복 그 뭐가 필요하겠어요? 생명이 긴 그 오복 중에 그 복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요양원에서 50년 40년 사는 그 복이 뭐가 그렇게 좋은 복이겠어요? 복 있는 자녀로, 복 있는 후대로, 하늘의 복을 받는 자, 영적인 복을 받는 자로 세워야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돈을 많이 벌까, 얼마나 많이 출세할까 그런 수준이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 하늘의 아름다운 보화의 창고를 열어 너 인생의 땅에 주겠대요. 신명기 28장 말씀이죠. 너 뼈를 견고케 하며 물이 끊어지지 않는 또 샘의 축복을 주겠다는 이사야 58장의 축복, 그 모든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가장 큰 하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거죠. 우리 영원한 복을 받은 그 영생이라고 합니다. 이 영원한 복을 받은 우리의 자녀들이 엄마의 하나님, 아빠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우리 부모님들은요, 기도를 잘 하셔야 돼요. 육신의 복을 90% 할 필요 없어요. 말씀 잡고 딱 10%만 기도하면 하나님이요, 근원적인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거 달라 저거 달라 90% 기도해봤자 그거는요, 일회성이에요. 오늘 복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 하늘의 복을 받는 자가 되게 해달라. 이 말씀 하나는 다 끝이죠.
여기에 복은 무릎 꿇다, 엎드리다, 하나님을 경배하다, 찬송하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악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악인들은 우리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요. 근데 악인들은 자기들만의 꾀가 있어요. 이 악인이라는 부분은 라사라 이렇게 해서 유죄한 자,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자, 그런 의미예요. 이 악인, 우리는 생각하면 이 악인이 못된 짓을 하고 악한 놈을 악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악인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원죄를 가진 우리는 다 유죄 판결을 받은 자예요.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우리는 다 이 유죄 판결을 받은 자인데 율법 아래에서 죄인으로 우리는 입증됐어요. 하나님을 떠난 자예요. 하나님께 범죄한 자예요. 우리 하나님을 반역한 자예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우리는 악인이었어요. 그 악인들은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아요. 말씀이 안 들리니까. 여기에 꾀라고 말하죠. 꾀. 이건 히브리어로 애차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우리 인간의 의, 우리 인간의 죄와 사망의 법을 따르는 우리 이 악한, 우리 이 마음에서 오는 부분에서 내 고집이 너무 세고 내 생각이 너무 강한 자는 성령 인도를 못 받아요. 그래서 옛말에 뭐냐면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대요. 자기 꾀에 너무 똑똑한 것도요, 너무 복음 외에 선명한 것이 다지 복음은 희미한데 생각이 너무 선명하다. 이러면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갑니다. 옛말은 너무 정확한 것 같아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다고. 자기 똑똑함에 자기가 당한다는 거죠. 이 악인들은 자신의 꾀 속에 사는데 우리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대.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대요. 죄인. 이 죄라는 것은 과녁을 비껴나가다, 표적을 빗나가다, 길을 잃어버리다. 이는 원어의 뜻이에요. 죄라는 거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 말씀에서 빗나간 그런 뜻이죠. 말씀에서 우리가 주일날 강단 말씀을 놓쳤다. 일주일 내도록 빗나간 삶을 사는 거죠. 1년의 원단을 놓쳤다. 그러면 1년 내도록 하나님과 상관없는 올해는 약속의 땅을 차지해야 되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해대는 거죠. 2명의 정탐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길로 들이실 건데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은 생각하지 않고 내가 기쁘냐, 내가 기분이 나쁘냐, 이런 기준이죠. 그래서 이 악인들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냐? 자기의 길을 가는 거예요. 자기의 소견대로 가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대로, 배운 자는 배운 대로 가죠. 말씀에 상관없이. 아무리 강단에서 주의 종이 말해도 말 안 들어요. 참 신기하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원죄를 해결받았어요. 하나님 말씀을 반역하여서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그래서 죄와 사단에게 잡힌 우리의 지옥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근원적인 문제는 끝났지만 살아있는 동안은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안 들어가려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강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매주 말씀으로 나오고 강단 말씀으로, 1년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고, 그래서 우리가요, 이 말씀을 받지 않으면, 말씀이 빗나가게 되면 말씀 없이 오늘 움직이고 말씀 없이 우리가 또 직장을 가게 되면 원죄 아래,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딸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빗나가는 말, 하나님 말씀, 아까 그래서 원죄는 과녁을 비껴나가다. 하나님 앞에 빗나가는 행동, 빗나가는 생각, 내 생각, 내 기준, 이렇게 우리는 성령 인도를 못 받는 거예요. 이게요, 이 지금 말씀이 시편 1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요. 복 있는 자, 예배에 성공한 자, 말씀을 가진 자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순차적인 거잖아요. 그 다음 뭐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우리가요 앉지 아니한데, 그 자리에 딱 앉는 거죠. 오만하다. 히브리어로 레침이라 그러는데 조롱하다, 비웃다. 하나님을 향하여 조롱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불신앙하는 오만한 자리에 우리가 딱 앉게 되는 거예요. 오만한 자리에. 그래서 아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생각에 먼저 생각에 우리가 지잖아요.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우리 행동을 하는 거야. 딱 죄인의 길에 서는 거야. 행동. 믿음의 행동은 잘 안 해도 우리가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말씀을 놓치면 바로 죄와 사망의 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만한 자리에 딱 앉게 되는 거예요. 소속 아래. 우리가 원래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마귀의 이 소속이었던 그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속성은요, 끊임없는 홀이에요. 한 단계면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쇠사슬 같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공동체가 이 모퉁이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고 결합되지 않으면 먹히는 거예요. 나 혼자 잘났다? 나 혼자 똑똑하다? 그렇죠. 개인은 똑똑할지 모르지만 팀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인도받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문제와 사건 속에 내 발을 비춰주는 등이고 내 과거, 현재, 미래를 비추는 등이라고 했습니다. 빛이라고요. 빛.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가요 가문의 대물림을 끓고 우리가 말씀, 주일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영적인 힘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어느 순간 악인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있고 어느 순간 가고 있는 거죠. 오만한 자리에 다 앉아서 교회를 위하는 척하지만 교회로 우리가 악평하는 말을 하고 너희가 어찌하여 악평하느냐 그랬거든요. 올해는 언어 조심해야 돼요. 아시죠? 10명의 정탐꾼이 현실을 보고하는 바람에요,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올해는 언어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세우는 후대, 여기에 2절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모세오경, 이 율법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인됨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이 가드라인을 쳐주는 거죠. 말씀이 없으면요, 중구난방이고 뭐가 죄인지도 모르고 무법천지가 됩니다. 무법천지. 우리 후대들을 말씀으로 어떻게 세울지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기도를 해줘야 돼요. 말씀으로 먼저 기도해 줄 때 그 아이들이 말씀의 길에 따르게 되고 강단에서 말씀이 나올 때 영적인 터칭이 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느헤미야의 말씀이잖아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그리고 이 율법의 말씀을 내가 내 걸로 묵상을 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안 돼요. 말씀을 들을 때 기쁘고 감사하고 해답은 얻었는데 묵상 속에 읊조리고 기도 속에 내 걸로 만들어가야 우리가 힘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읽고 듣고 그 안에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이 성령 하나님이요, 이 말씀 안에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이 틀린 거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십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언제나 새 길, 산 길, 살 길을 열어주시거든요. 끊임없이 내 인생 안에 하나님 만나는 길로, 우리가 또 죄와 사망의 것을 꺾는 참 제사장의 길로, 참 왕의, 나를 다스림이 왕이거든요. 최고가 뭐냐? 진리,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지. 말씀을 따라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율법을, 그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주일 말씀 끝나면요, 주일날 말씀 정리하셔야 돼요. 페이퍼만 읽으면 안 돼요. 교회에서 나누어 준 거 그거 읽으면 안 돼요. 눈팅만 하면 안 돼요. 우리 카톡에 눈팅 많이 하잖아요. 이거 써야지. 고맙다, 감사하다, 아멘 써야지. 대부분 단통은 눈팅이야, 눈팅. 페이퍼 읽어봐자 정리하세요. 내 걸로 기록하고 은혜 받은 거. 그래서 여기는 묵상하다, 속삭이다, 읊조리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조용히 암송하면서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게 이 묵상이에요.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 중고등학교, 대학, 청년, 그리고 오늘 우리 유아, 유추 부모님들은 거의 새벽기도 안 나오죠. 우리가요 말씀으로 이 어릴 때 기도해 줘야 되는데 많은 엄마들이 이 어릴 때 기도를 다 놓쳐요. 어릴 때는 육아하느라고 바쁘고, 그 다음에 초등 가면 공부시키느라고 바쁘고, 문제 사건 터지면 이제 해결해 달라고 난리고. 기도는 항상 앞서서 기도해야 됩니다. 10년, 20년을 앞서서 기도해 주는. 태중에서부터 저는 30년을 앞서서 기도해 줬어요. 우리 디모데가 태중에 있을 때도 30살까지 기도했거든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에게 아이를 맡긴 거는 공부시키라고 맡긴 게 아니에요. 나에게 우리 자녀를 맡긴 거는 말씀으로 양육하고 나의 하나님으로 되어서 이 아이들이 다시 이 교회를 세워가고 선교하는 다음 세대로 키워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세우시는 선교 가정입니다. 여기 보면 3절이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그전에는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 성경에는 저희는 그렇게 암송을 했거든요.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잘 된다는 게 아니에요. 형통 무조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내 인생에 내가 끝이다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은 더 큰 일을 행하시잖아요. 여기에 의인의 가정은 형통하다고 그랬어요. 의인의 가정은 형통하고 악인의 가정은 망하리로다. 멸망이라고 말해요. 여기에 의인의 가정을 딱 하나로 비유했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철을 따라 가시를 맺으며. 그래서 이건 비유를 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말씀 안에서 우리가 공급받는 자, 주일날 말씀이 풍성하게 은혜가 되면 그 한 주간 동안 가시를 맺는 게 너무 많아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문제 사건 속에 애통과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물어보게 되고 절망과 좌절 속에 다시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 속에 생수를 공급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 앞에 말씀으로 앞서서 우리가 기도해 주지 않으면 아이들이 문제와 사건 속에 말씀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언제나 강단으로 달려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가정의 자녀는요, 영적인 양식이 정말 많습니다. 풍성하지요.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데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여기에서 지난 성경은 시절이라고 했잖아요. 철. 여기는 인생의 추수기를 말하는 거예요. 단순히 과일 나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요, 유초등학교 유년기 때 받을 응답이 있고 초등학교 때 받을 응답이 있고 중고등학교 때 받을 응답이 있고 대학 때 받을 응답이 있고요. 또 우리가 이 30대, 40대 그 철마다 받을 응답이 있어요. 근데 그게 딱 정지하면 징그럽게 살잖아요. 아, 나이가 60인데 20대 행동을 하면 얼마나 징그럽겠어요. 아, 그것도 유아 행동을 하면 더 징그럽죠. 징그러워요. 그리고 나이는 어린데 너무 할아버지 같은 자도 있어요. 그럼 애늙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거는 다 때가 있더라고요. 때가. 우리는 인생의 추수기를 놓치지 않도록. 그래서 신명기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대요. 하나님은 그 철에 따라서 말씀의 때와 내 때가 맞아야 돼요. 말씀의 때와 내 때. 오늘 새벽기도 하러 나왔잖아요. 이 졸려고 나온 게 아니에요. 새벽기도 기도하러 나온 거예요. 아버지 앞에. 우리가 말씀이 빌립보서 2절 16절에 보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나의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 날에 자랑할 것이 있게 하라. 말씀이 밝혀질 때 헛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말씀이 없이 열심히 한 거, 이거는요 악인의 열매예요. 너무나 화려하고 중직자의 직분 속에 멋있는 직장에, 근데 딱 뚜껑을 열었는데 열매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가, 선교의 열매, 전도의 열매, 어떤 것도 없는 거예요. 꽝이에요, 꽝. 속은 빈, 속빈 강정이라고 그러죠. 텅 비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하고 뿌리가 깊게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깊은 우리 자녀들이 항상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요 기도해야 됩니다. 제일 빠른 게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악인들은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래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의 회중에 모임에 들지 못하고, 그래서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래요. 그래서 우리가 바람에 나는 겨, 우리가 채를 까불어서 겨는 밖으로 나가고 알곡은 안으로 들어오는데, 우리 인생이 겨라는 것은 허무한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인생이 너무 험한 인생을 살지 않고 알곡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채를 이렇게 챌수록 더 안으로 들어오는 인생이 더 나이가 들수록 더 여물어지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무가치한 인생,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우린 열매 맺는 인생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의인의 모임에 절대 못 들어온대요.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선교 가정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 주권에 있기 때문에 지금 선교 주간에 선교 가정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 후대가 선교 속에 들어오게 이때 기도해서 이걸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결론입니다. 잠언서 3장 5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 명철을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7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또 잡으시고 가정을 놓고 후대를 놓고 가문을 놓고 특별히 우리 교회 선교 세계 선교 대회와 또 선교 주일과 선교 가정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